안녕하세요. 오늘의 식재료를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전어로 전어초밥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잡아보겠습니다. 전어가 이렇게 좀 큰 게 있고 적은 게 있는데, 큰 것은 구이로 해보고 한 세 마리 정도 구이를 하고 나머지는 전어 초밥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전어 비늘을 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비늘을 제거하겠습니다. 자, 그럼 머리와 내장을 제거하겠습니다. 전어 보면은 이렇게 점이 있는데, 점하고 이 아가미 끝부분하고 이, 이 정도 해야 반드시 잘라주면 되겠습니다. 머리를 버리시고 배 쪽을 반듯하게 이런 식으로 잘라줍니다. 버리시고 내장을 꺼내줍니다. 이렇게 잡으셨으면 이제 씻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깨끗이 씻었으면 다음은 잡아보겠습니다. 등뼈를 따라 칼집을 한번 내줍니다. 다음은 뒤집어 가지고 뼈 있는 부분을 꼬리 부분에서 잘라주고 갈비뼈를 발라내겠습니다. 이쪽 꼬리 쪽 발라내고, 자, 그럼 전부 다 이렇게 손질해 놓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렇게 펼쳐놓고 소금을 뿌리겠습니다.
이렇게 소금을 뿌려놓고 십 분 정도 놔두겠습니다. 자, 십 분 지났습니다. 십 분 지나면 고기가 땀을 흘리듯이 이런 상태가 되거든요. 이런 상태가 되면 물에 씻어 주겠습니다. 가볍게 씻어준 다음에
먼저 해동지를 깔고 물기를 제거하겠습니다.
물기를 빼줬으면 이런 넓은 곳에 식초를 준비한 다음에
식초에 담궈줍니다.
다 들어갔으면 핸드타월을 가지고 위에 덮어 놓습니다. 이 상태로 십 분 동안 놔두겠습니다.
다음은 해동지에 건져 놓고 수분을 제거해 주겠습니다. 수분 제거가 끝났으면 이렇게 용기에 담은 다음 냉장고에서 하루 정도 숙성시키겠습니다.
하루 놔둔다는 게 벌써 이틀 반이 지났습니다. 시간 가는 게 너무 빠르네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좀 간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럼
그럼 손질해 보겠습니다. 먼저 꼬리를 자르고요. 반으로 갈라가지고 반듯하게 머리 부분도 제거해 주겠습니다.
다음은
칼집을 내겠습니다. 오늘은 여러 가지로 한번 해, 해볼게요. 이렇게 손질해서 여기에 놓겠습니다. 이번에는 칼집을 이렇게 넣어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선으로 놓고 또 십자 모양이 되도록 넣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또 다른 모양으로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초밥 양이 좀 많은 것 같으니까 회로도 좀 준비해 보겠습니다. 같은 모양으로 여러 장 준비해 놓고 썰어 보겠습니다.
끝에를 정리해주고
반으로 갈른 다음에 회로 준비해 놓겠습니다. 다음은 그릇에 담아 보겠습니다.
오늘 장식을 이렇게 준비해 놨는데요. 장식을 해보겠습니다.
무, 당근, 오이를 썰어 놓은 것을 넣고
깻잎을 넣겠습니다. 라임도 좀 올려보겠습니다. 라임, 와사비 완성됐습니다. 그럼 다음은 초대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식초, 식초 백이십 씨씨 있습니다. 식초를 백이십 씨씨 넣고 설탕 백 씨씨, 소금 이십 씨씨 잘 저어주겠습니다.
밥을 준비하고
다음은 초대리를 밥에 붓겠습니다.
초대리 완성. 자, 그럼 초밥을 싸 보겠습니다.
오른손에 밥을 둥글게 말고 와사비를 눌러주고 돌려서 눌러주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계속 싸겠습니다.
김밥을 놓고 매끄러운 면을 아래쪽으로 이렇게 놓습니다. 전어를 적당한 크기로 김밥 쌀 거니까 썰어줍니다.
다음은 김밥 위에 초밥을 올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준 다음에 와사비, 다음에 전어를 올리겠습니다. 전어를 올리고
초생강을 올려줍니다.
다음엔 깨, 통깨, 되면
그럼 잘라보겠습니다.
대나뭇잎, 초생강을 올리고 나면 완성됐습니다.
완성! 전어를 구우면서 천천히 먹어보겠습니다.
자, 간장을 깔고 먼저 전어 초밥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음, 그냥 이 상태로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전어를 숙성, 하루나 반나절 정도 숙성을 시켰어야 되는데 숙성이 너무 많이 된 것 같아 가지고
걱정을 했었는데 맛있는 것 같습니다.
이 김밥 음, 모양은 그래도 음, 맛있습니다. 와사비를 라임을 짠 다음에 전어를 두 개, 두 개 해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는데 조금 숙성이 덜 됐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전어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가운데 부분을 떼어내서 생선구이 중에서도 전어구이는 맛이 특별한 것 같습니다.
음, 그럼 천천히 먹겠습니다.